저는 이렇게 쇼츠를 꾸준히 올려서 구독자 4,798명으로 구독자가 꾸준히 우상향하는 중이고 수익화가 되어서 첫 수익금도 유튜브에서 입금받았습니다. 퇴근하고 하루 10분, 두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임반장입니다. 저 핀둬둬에서 산 3,000원짜리 티셔츠인데 면이 두껍고 엄청 좋습니다. 앞으로 유튜브 할 때 이거 입을 거고요. 제 채널은 쇼핑몰 학고 아저씨 채널인데 그럼에도 메일로 이 광고나 제휴 문의가 종종 오거든요. 예전보다 줄었지만 제 채널을 안 보시는 분도 있는 건지 대량 닭등을 홍보해달라는 메일도 지금도 오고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뭐 닭등 반자동 이런 프로그램 홍보가 엄청 왔었는데 지금 뭐 1도 없고요. 아무튼 이런 광고 메일이 오면은 그 업체에서 한 달 정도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계정을 열어주거든요. 그럼 저랑 토끼랑 한 달간 막 이것저것 쓰면서 테스트를 다 해보고 막상 유튜브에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때는 공짜로 최대한 쓸 수 있는 방법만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제휴업체에서는 제가 좀 이렇게 또라이인 거죠. 유료 결제를 해야 자기의 돈이 되는데 무료로 최대한 쓰는 방법만 알려드리니까 좀 짜증날 거야 아마. 근데 이번 거는 쇼츠 AI 제작, 이거는 써볼수록 물건입니다. 사용한 수많은 프로그램 중에서 업무 시간은 진짜 최대한 단축시켜주면서 결과물은 최적으로 뽑아내거든요. 3만원, 5만원 뭐 한 달에 치킨 한번 족발 한번 안 먹으면 되는 돈이니까 쇼츠 제작해서 유튜브랑 쇼핑몰 이런 거 하실 분들은 필수로 쓰셔야 됩니다. 신세계입니다, 진짜로. 제가 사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의류 판매하시는 분들, 중국은 현재 샤오홍슈, 더우인 같은 SNS 플랫폼으로 의류를 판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 판매자들이 올려놓은 영상을 가져다 쓸 거예요. 현재 유튜브에서도 쿠팡 연동이 가능해서 클릭만 하면 유튜브에서 바로 우리가 판매하는 쿠팡 물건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곧 틱톡에서도 물건 판매 기능을 올린다고 하니 쇼츠 영상을 빠르게 제작해서 구독자를 늘리세요. 먼저 저는 중국 도우인에 들어왔고요. 더우인에서 뚱뚱한 여자 원피스라고 검색을 해줬어요. 그럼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본인이 판매하는 옷을 찍어서 올립니다. 내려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영상을 발견했으면은 이 영상을 멈추신 다음에 이 화면을 그대로 캡처해주세요. 이 옷이 중국 도매 사이트에서 판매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VBIC 도매 사이트에 들어왔고요. 이 카메라 모양을 눌러서 아까 캡처한 사진을 올려주세요. 사진을 검색해보니까 바로 영상에서 봤던 옷이 나와 있어요. 이걸 클릭해 보겠습니다. 타오바오나 틱톡에서 판매하는 판매자들은 다 여기서 옷을 소싱해요. 이 사이트에서 이 부분을 누르면은 한 번에 타오바오나 제가 요즘 이야기해드린 핀도도나 1688 이런 데 one click으로 올려서 판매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VBIC를 먼저 검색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48시간 내에 100%의 물건을 보냈네요. 그럼 보통 이틀 내에 무조건 출고된다는 뜻입니다. 동영상을 보면은 제가 방금 틱톡에서 봤던 옷이랑 똑같아요. 그리고 내려가 보면은 아까 틱톡 영상에서 봤던 이 여자가 그대로 있네요. 이 옷은 배송도 빠르니까 이 영상을 한번 쇼츠로 올려보겠습니다. 아까 찾은 이 영상에 공유 버튼을 눌러서 이 URL을 복사해 주세요. 그 다음 틱톡 비디오 다운로더에서 그대로 URL을 붙여넣기 한 다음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다운로드 할 수가 있는데요. HD 화질이 가장 좋으니까 HD 화질로 다운로드 해주세요. 임반장님이 공유해주신 URL을 클릭하면은 이런 화면이 보여요. 새로운 요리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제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무거나 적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AI 쇼츠 만들기는 스크립트로 시작하기가 있고 웹사이트로 시작하기, 직접 제작하기가 있는데요. 오늘은 직접 제작하기를 먼저 사용해 볼 거고 추후에 나머지 기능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직접 제작하기를 누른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방금 내가 다운로드 받은 영상을 그대로 끌어와서 넣어주세요. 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우측에 재생구간 트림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눌러주세요. 이 영상을 자를 수가 있는데요. 마우스로 자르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더블 클릭해 주시거나 키보드에 있는 S 자판을 눌러서 영상을 이렇게 나눠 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나누는 이유는 자막을 쓰기 위해서인데요. 지금 영상에 보시면은 상단에 중국어가 있잖아요. 이걸 가려주면서 이 가린 부분을 AI voice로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화면이 약간 전환되는 부분마다 키보드 S나 마우스 더블 클릭을 눌러서 영상을 잘라주겠습니다. 만약에 좀 더 세세하게 자르고 싶으시다면은 위에 있는 돋보기 확대 모양을 눌러서 크게 하신 다음에 자르셔도 되고, 너무 큰 것 같으면은 축소 버튼을 눌러서 줄여서 하셔도 됩니다. 동영상을 자른 뒤에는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내가 자른 부분만큼 이런 식으로 영상이 잘 잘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배경에 노래가 있잖아요. 이걸 없애주시려면은 이 영상 전체의 음량을 줄이기 위해서 우측에 보시면은 재료 하단에 이 부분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음량을 0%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노래가 없어졌어요. 재료 하단에 이 부분을 누르시면은 음량도 없앨 수 있고 이 영상의 속도를 조절할 수도 있고 반복 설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이제 이 중국어를 없애줄 건데요. 이 영상을 클릭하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있는 텍스트를 눌러주세요. 여기 텍스트에 보이는 이 글씨는 모두 상업적 무료 사용이 가능한 글씨라서 그냥 마음에 드시는 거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도형이나 이미지, 이런 비디오도 다 무료로 사용이 가능해요. 먼저 텍스트를 한번 넣어 볼게요. 저는 귀여운 글씨를 넣고 싶어서 동글이라는 글씨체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글씨체를 눌러주시면 여기에서 변경이 가능한데요. 키 160, 75kg 날씬해 보이는 A라인 원피스라고 적어주었고요. 이 글씨를 수정하시려면은 우측에서 이 글꼴 변경이 가능한데요. 글씨를 넣으면은 AI가 자동으로 읽어줘요. 설정을 누르신 다음 AI voice를 누르시면 목소리 선택이 가능한데요. 이 목소리도 상업적 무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목소리를 눌러주신 다음 분류 선택을 눌러 여자, 성인, 저는 귀여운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추천 보이스가 뜨는데요.
키 160cm, 75kg, 날씬해 보이는 A라인 원피스.
키 160cm, 75kg 날씬해 보이는 A라인 원피스.
키 160cm 75kg 날씬해 보이는 A라인 원피스.
이런 식으로 클릭해서 듣기가 가능하고요. 목소리가 너무 느리면은 영상이 좀 루즈해지니까 속도를 늘려서 좀 더 빠르게 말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키 160cm 75kg 날씬해 보이는 A라인 원피스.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이 영상에는 이 AI 목소리가 들어갔어요. 스페이스를 눌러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키 160cm 75kg 날씬해 보이는 A라인 원피스.
이런 식으로 글씨만 써주면은 AI 목소리가 자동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 이 글씨체를 변경하시려면은 가독성 보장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걸 클릭하셔서 외곽선을 눌러 이 글씨 바깥쪽에 다른 색상을 넣어서 글씨를 좀 더 또렷하게 보이게 할 수 있고요. 아니면 박스를 배치해서 이 아이의 뒷부분의 글씨를 지울 수 있는 이런 박스도 괜찮습니다. 보통은 화이트 배경에 검은 글씨를 쓰시거나 검은 배경에 화이트 배경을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블랙 박스에 하얀색 글씨를 쓰겠습니다. 이게 글씨가 제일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글씨 크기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글씨를 대체적으로 늘려주신 다음에 지금 이 글자 사이가 너무 띄어져 있으니까 줄간격을 통해서 글씨를 좀 더 붙일 수 있어요. 가운데 정렬에 세로는 자동으로 해놓겠습니다. 만약에 이 글씨인데 말은 다른 걸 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이 글씨를 클릭하시고 AI voice로 읽기 설정 부분을 누르신 다음에 텍스트 수동 지정이 있어요. 텍스트 수동 지정을 켜주시고 이 글씨는 그대로 다른 얘기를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오늘 저는 원피스를 판매할 거예요 라고 쓰시면은 이 글씨는 변하지 않지만 이 영상에 AI voice가 변경돼서 입혀집니다. 한번 봐볼게요.
오늘 저는 원피스를 판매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도 동일하게 상단에 자막을 넣어야 하는데요. 이거 첫 번째 페이지에 이미 이 내용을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페이지에도 동일한 크기에 동일한 글씨를 넣고 싶으시다면 이 박스를 클릭해 주시고 컨트롤 C를 눌러 두 번째 영상을 눌러서 컨트롤 V를 눌러 똑같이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박스를 눌러 주시고요. AI voice로 읽기 설정을 눌러 주신 다음 잘 적용이 됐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 이 내용을 조금 변경해야 하잖아요. 현재 지금 이 영상은 옷을 입는 장면이니까 이런 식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확인해 볼게요.
키 160cm 75kg 이 원피스를 한번 입어볼게요.
이 상단 문구는 이 전에 이미 말했기 때문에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 똑같아요. 이 글씨를 클릭하신 다음에 AI voice로 읽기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텍스트 수동 지정을 눌러주시고 키와 몸무게가 있는 부분을 삭제해 줄게요. 그 다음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원피스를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세 번째 동영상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동영상에 있는 글씨 컨트롤 C를 눌러 복사해 주시고 세 번째 동영상에 컨트롤 V를 눌러 붙여넣기 해주세요. 박스를 누른 다음에 이 동영상에서 말하고 싶은 걸 봐주세요. 팔뚝살이나 뱃살을 가릴 수 있다는 내용인데 보기 싫은 군살 삭제 원피스라고 적어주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을 다시 AI voice로 읽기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AI voice를 눌러주신 다음 텍스트 수동 지정을 열어주세요. 그 다음에 키랑 몸무게는 삭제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보기 싫은 군살 삭제 원피스.
이런 식으로 AI voice가 들어갔어요. 네 번째 영상도 동일하게 키랑 몸무게 제거해 주시고 다섯 번째 영상도 똑같이 붙여넣기 해서 이 영상을 보면서 이 글씨만 살짝살짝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똑같이 설정 누르시고 AI voice 텍스트 수동 지정 키랑 몸무게 지워주겠습니다. 마지막 영상도 똑같이 붙여넣기 해주시고 이 부분은 굳이 AI voice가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서 설정 눌러주시고 AI voice 텍스트 수동 지정해서 이 AI 목소리를 넣지 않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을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영상을 전체 선택하기 위해서는 컨트롤 A를 눌러주셔도 되고 영상 하나를 클릭하고 끝부분에 Shift를 누르면서 클릭해 주셔도 되고, 이 만약에 첫 번째 영상이랑 세 번째 영상만 클릭하고 싶으시다면은 첫 번째 영상 클릭 후 키보드 컨트롤을 눌러 세 번째 영상을 선택하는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제가 만든 영상을 전체 선택해서 미리 보기로 한번 봐볼게요.
오늘 저는 원피스를 판매할 거예요. 이 원피스를 한번 입어볼게요. 보기 싫은 군살 삭제 원피스, 뱃살을 가려주는 원피스, A라인으로 날씬해 보여요.
이런 식으로 쇼츠가 만들어졌는데요. 아까 중간에 보니까 중국어가 살짝 보이는 부분이 있어서 이걸 좀 내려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쇼츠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여기다가 배경음악을 해야 되는데요. 만약에 유튜브나 틱톡에 올리실 거면은 유튜브나 틱톡 쇼츠 음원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쇼츠 올리시려면은 배경음악을 제가 먼저 입혀야 되잖아요. 여기 있는 배경음악도 상업적 무료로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배경음악을 눌러주세요. 그다음에 변경을 눌러주시고 노래 선택이 가능한데요. 저는 약간 귀여운 음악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 다음 패션을 선택해 주었고요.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이 음악 제목이 지금 통통톡톡이잖아요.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노래 제목, 아티스트, 라이센스 제공자가 이렇게 모두 나와요. 쇼츠 올리실 때 이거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배경음악을 80으로 맞춰줄게요. 그 다음에 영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는 원피스를 판매할 거예요. 이 원피스를 한번 입어볼게요. 보기 싫은 군살 삭제.
그러면은 영상 만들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만약에 영상 크기를 키워서 이 네모칸을 넘어가면은 이 넘어간 부분은 영상이 안 보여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보이거든요.
오늘 저는 원피스를 판매할 거예요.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러 가지 영상을 합칠 수가 있습니다. 영상 크기를 조그맣게 좀 줄여 볼게요. 이렇게 영상 크기를 줄여서 좌측 하단에 놓고 또 다른 영상을 불러와서 이런 식으로 넣어서 같이 편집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엄청 편한 기능인 것 같아요. 프리미어 프로에서 이런 기능을 만들기가 되게 어려운데 여기서는 이런 기능이 엄청 편하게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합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원피스를 판매할 거예요. 이 원피스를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영상을 쉽게 합칠 수도 있습니다. 렌더링이 완료돼서 지금 다운로드를 바로 한번 해볼게요. 만들어진 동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는 원피스를 판매할 거예요. 이
이 영상을 이제 네이버, 쿠팡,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 이런 플랫폼에 뿌리시면 됩니다. AI로 영상을 만드니까 이게 편집도 쉽고 프리미어 프로나 이런 편집 프로그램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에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